둘 중 하나는 죽을 때까지 싸워보자고.
좀 따가울 거예요. 미안하지만 좀 아플 거예요. 위험해요. 좀 따가울 거예요.
내 남은 의지로
그럼 이런 방법은 어때요?
구할 것이다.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좀 따가울 거예요. 좀 따가울 거예요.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승리를 위하여! 승리를 위하여!
내 남은 의지로 전부 끝내주마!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자, 가자! 오늘도 일사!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미안하지만
절망 따위는 없다.
소리의 창이여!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좀 따가울 거야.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기대한다!
소리의 창이여!
변신! 하! 울려 퍼지는 사랑의 고동! Magical Pure Heart! 여기 등장!
우리의 세계를.
지는 건 재미없어.
이런 건 어때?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이런 건 어때?
내 남은 의지로 전부 끝내주마.
소리의 창이여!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그럼 이런 방법은 어때?
이번에야말로 지켜내 보이겠어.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구할 것이다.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미안하지만 좀 아플 거예요. 좀 따가울 거예요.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미안하지만 좀 아플 거예요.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아그니아의 이름으로 승리를 위하여!
내 남은 의지로 전부 끝내주마.
소리의 창이여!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좀 따가울 거예요.
반격의 시간이다!
변신! 하! 울려 퍼지는 사랑의 고동! Magical Pure Heart! 여기 등장!
절망 따위는 없다.
소리의 창이여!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한다.
이런 건 어때?
징벌의 검을 받아라! 자! 정의를 집행하겠다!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이런 건 어때?
승리를 위하여! 승리를 위하여!
내 남은 의지로 전부 끝내주마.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방해하지 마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소리의 창이여! 소리의 창이여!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이런 건 어때? 다! 이번엔
소리의 창이여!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반드시 찾아내 완전해질 것이다.
미안하지만 좀 아플 거예요. 좀 따가울 거예요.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좀 따가울 거예요.
내 남은 의지로 전부 끝내주마.
소리의 창이여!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좀 따가울 거예요.
반격의 시간이다!
승리를 위하여! 승리를 위하여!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무거워.
절망 따위는 없다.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한다.
좀 따가울 거야.
항복할 수 없다.
변신! 아! 울려 퍼지는 사랑의 고동! Magical Pure Heart! 여기 등장! 요동처럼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그럼 이런 방법은 어때? 그럼 이런 방법은 어때?
백성들을 돕는 것, 그것이 도사가 할 일이지.
좀 따가울 거야. 좀 따가울 거야. 위험해요! 다시 만들어야 되나?
보아라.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소리의 창이여!
나의 역린을 건드리는 자 사라져라!
소리의 창이여!
미르!
위험해요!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다시 만들어야 되나?
빛에 쌓인 어둠이 깨어나라.
소리의 창이여!
아! 울려 퍼지는 사랑의 고동! Magical Pure Heart! 여기 등장!
독수리 안 먹혀.
이번에야말로 지켜내 보이겠어.